중섭의 플로렌스 신캐가 나왔거든요. 자, 이 친구거든요. 아마 보신 분도 있을 겁니다. 소녀전선을 이제 원작을 하셨거나 아니면은 소녀전선 뉴럴 클라우드를 해보셨다면 한 번쯤은 보셨을 만한 캐릭터예요. 이 친구거든요. 어, 뉴럴 클라우드에서는 요렇게 생겼어요. 얘 아마 초기 때부터 있지 않았나? 제 기억이 맞다면 뉴럴 클라우드 초기 때부터 있었거든요. 쌍권총 심상치 않구만. 오, 오, 좀 도발적인데? 제 기분 탓이 아니라면 동공이 하트인 것 같은데? 그죠? 하트죠?
お、ちょっとくすぐったいかも。
어, 좀 무서운 아인데? <laughs> 어, 도발적인 거 보소. 정비실 모션 한번 봐야겠죠? 어, 좀, 좀 유혹하는데?
うん。
어, 대놓고 좀 어필을 많이 하는데요? 뭐야, 주사기? 아, 주사기 들어가는 거구나, 저거. 다시 한번. 근데 이 곰탱이는 뭘까? 얘는 뉴럴 클라우드에 없던 애 아님? 저 곰탱이? 난 권총.
うん。
자, 다음 뒤.
うん。
<laughs> 아씨,
うん。
꼬맹이 같은데 굉장히 도발적인 캐릭인데? 좀 대놓고 노리고 만든 캐릭이 아닌가? 좀 가까이서 보시면 이런 느낌이에요. 자, 그리고 야, 여기 힙라인 강조되는 거. 자, 첫 번째 모션부터. 봉춤? 설마? 어, 어, 모션 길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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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임? 어, 이번에 좀 신경 써서 만들었네, 되게.
오, 짜란. <laughs> 가만히 있을 때 봉을 확대하라고요? <laughs> 세 번째. 설마 스킨 치마로 나오나? 이 구도가 치마 입으면 대단해지는 구도인데? 빵. 스킨 연구소 프로젝트 중지해야겠다. 연구하면 뭐하냐? <laughs> 영상을 못 올리는데. 오? 이거 뭐야? 한 잔에? 어, 한 잔에? <laughs> 야, 씨, 숙소에서 뭐 마시는 애도 있네. 와인이네. 비싼 춤인데? 한 잔에. 자, 마지막. 알약? 아니, 이 구도는 이거 예전에 누구였지? 어떤 캐릭터도 이런 거 있었는데? 바닥에 뭐 떨어뜨려가지고 찾는 거? <laughs>
스킨 사야겠지.
그러면 일단 스킨을 구매를 해봐야겠죠? 아, 아니네. 영웅급이네. 모션이 추가되는 건 아니네요. 자, 이제부터 감상할 건데 감상에 앞서서 한마디만 하겠습니다. 지금부터는 영웅 홍월들의 시간이다.
うん。
자, 오, 아니, 일단 터치부터 하나씩.
うん。
어어어어어, 이거 확대도 되는 거지? 어?
うん。
어? 어? 위에 입고 있는 거 맞아? 어, 아래는 일단 입고 있거든요? 근데 위는 안 입고 있는 것 같은데?
うん。
<laughs> 오. 여기서 밑에 잘 보면 위쪽 안에 보인다고? 오! <laughs> <laughs> 아니, 자, 오늘의 배경화면 이걸로 해놓고, 자, 플로렌스 스킬 한번 보러 갈까요? 네, 성능도 한번 봐야지. 자, 플로렌스 한번 볼게요. 자, 탁류 서포트 권총. 그리고 능력치는, 야, 권총이라 그런가 공격력이 아무래도 권총에다가 지원이라 팔백육십육. 그 다음에 치명타 치명타 피해는 이십에 백이십 퍼센트. 항상 늘 먹던 그 맛. 자, 평타 이름이 강제투여네요. 뭘? 자, 첫 번째 스킬 특별 간호. 주변 여섯 칸 이내 타이라나를 중심으로 반경 두 칸 이내 모든 아군 유닛의 디버프를 두 개 정화하고 체력을 공격력의 백이십 퍼센트만큼 치료한다. 공격력 계수 힐이네? 일단은 일 번 스킬 굉장히 간단합니다. 이렇게 스킬 설명 짧은 거 오랜만에 보는 듯? 요즘 맨날 스킬 이름 길게 나와가지고. 자, 두 번째 스킬 쾌감 활성화. 스킬 이름이 좀. 자, 주위 반경 여섯 칸 이내에 있는 아군은 하나의 도발, 도피 상태를 해제하고 흥분제 효과를 한 개 전체 턴 동안 부여한다. 해당 아군은 최대 체력의 이십 퍼센트를 소모한대요. 흥분제? 행동 종료 시 자신의 기초 최대 체력의 이십 퍼센트를 소모한다. 지속시간 동안 초기 최대 체력의 일 퍼센트를 잃을 때마다 가하는 피해량이 영 점 오 퍼센트, 탁류 피해가 영 점 오 퍼센트씩 각각 최대 이십 퍼센트. 와, 성능 좋은데? 그럼 가하는 피해량에다가 자, 몇 프로를 잃어야 되지 그러면? 일 퍼센트를 잃을 때마다 영 점 오 퍼센트. 그럼 사십 퍼센트 잃어야지 최대까지 올라가네? 버프량은 어마어마합니다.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니까. 자, 다음에 마 <laughs> 결전기 이름이, 자, 결전기 마조이즘 환각. 안정피해 삼이고요. 선택한 방향으로 전방 삼 곱하기 오 칸 이내 모든 적에게 이 턴간 혼란제 및 유도 효과를 일 턴간 유도 효과를 부여. 혼란제는 받는 탁류 피해 십 퍼센트 증가에 행동 종료 시 주위 반경 다섯 칸 내 모든 적 유닛에게 공격력 일 퍼센트의 범위 물리 피해를 입힌다. 물리. 그 다음에 유도, 컨트롤 불가, 스스로 부여자에게 접근하게 된다. 아, 약간 매혹 같은 거네. 그리고 공격력 팔십 퍼센트의 범위 탁류 피해를 준다. 스킬 사용 후 리몰딩 지수 육 점을 얻고, 아, 풀로 얻어버리네요. 리몰딩 지수를. 알리오스 곰탱이. 곰탱이를 자신의 근처로 이동시킨다. 만약 필드에 알리오스가 없다면 알리오스를 소환한다. 알리오스는 플로렌스 소환물이고 플로렌스의 기초체력 백이십, 기초공격력 백, 방어력의 백이십 퍼센트를 계승하고 도발할 수 있고 플로렌스가 입는 피해를 대신 받는다. 아, 그리고 플로렌스 또는 자신이 피해를 받으면 반격한다.
플로렌스 대신 몸빵을 해주는구나. 플로렌, 혼란제는 증댐 효과가 약한 편이지만 해당 적의 다섯 칸 이내에 있는 아군을 모두 공격했다는 판정이 있어서 알리오스나 스프링필드, 니키타 등 반격 기믹을 유도하는 데 도움이 된다. 자, 그 다음에 패시브 수술 전 준비. 전투 시작 시 자신 근처에 알리오스를 소환한다. 아군 턴 시작 시 리몰딩 지수 삼 점을 소모하며 리몰딩 지수가 부족하면 알리오스는 사라진다. 아, 리몰딩 지수 쓰는, 왜 스킬에 리몰딩 지수 사용이 없나 했더니 리몰딩 지수가 패시브 몰빵이네. 그러니까 턴마다 리몰딩 지수를 삼을 쓸 건데 만약에 리몰딩 지수가 삼이 없으면 알리오스가 사라진다. 알리오스의 설명문은 없지만 플로렌스의 치명타 확률과 치명타 피해 스탯도 계승한다. 알리오스 스킬 일 번 정밀 마취. 플로렌스와 가장 가까운 적 하나에게 이 턴간 혼란제, 아까 전에 그 탕, 받는 탁류 피해 증가하는 거, 혼란제를 부여하고 탁류 피해를 입힌다. 또한 적에게 일 턴간 도발 효과 부여. 매턴 쓰는 거 같고요. 빠빠샤처럼 행동 종료 시 자동으로 발사한다. 아, 삼스의 유도 효과로 잡몹을 무력화시켰더라도 행동 종료 때 도발이 더 씌워진 잡몹은 도발이 먼저다. 패시브 제일 조수. 플로렌스의 모든 피해를 대신 받는다. 플로렌스와의 거리가 여섯 칸 이상이면 플로렌스 근처로 강제 이동. 플로렌스 또는 자신이 피해를 받은 후 반격하여 공격력 팔십 퍼센트의 탁류 피해를 입히고 턴당 최대 이 회. 자신 피해를 받을 때마다 치욕 표식? 치욕 표식을 일 스택 얻으며 치욕 표식이 오 스택이 되면 절망 폭주로 전환된다. 치욕 표식은 그냥 피격용 스택이네요. 따로 능력치는 없고. 이게 다섯 회가 중첩되면, 다섯 회 중첩이 되면 절망 폭주가 되는데 공격력이 이십 퍼센트 올라가고 액티브 스킬 피해 개수가 두 배? 그리고 유도 상태인 적에게 가하는 피해가 십 퍼센트 올라간다. 엄청 세지네. 풀돈하면은 곰탱이가 주력들이겠구만. 자, 일단은 설명만 봤을 때는 그 명함으로 아까 쾌감 활성화 이거 흥분제 효과만 해도 꽤, 꽤나 괜찮거든요. 자, 일단 돌파 효과 한번 봅시다. 일 돌파 수술 전 준비. 아군 턴 시작 시 소모하는 리몰딩 지수가 일 점 감소한다. 아, 이래서 유지력이 좋아진다 그랬구나. 이 점이네. 알리오스의 패시브 반격 횟수가 이 회 증가. 오! 어, 야, 괜찮은데요? 원래 이 회였잖아. 기본 이 회인데 이 회가 증가하면 사 회야? 와, 네 번 반격? 일 돌 괜찮은데? 그 다음에 이 돌파 결전기 마조이즘 환각. 혼란제 효과가 강화되어 받는 탁류 피해가 십오 퍼센트, 원래 십 퍼센트였거든요? 오 퍼센트로 늘어나고 추가로 턴 시작 시 주변 모든 유닛에게 물리 피해를 준다. 이 돌파는 맛이 없는데? 오 퍼센트 증가가 끝인데 탁류 피해? 삼 돌파 쾌감 활성화.
흥분제 지속시간이 한 개 전체 턴 동안 증가하고 추가 효과로 체력이 삼십 퍼센트 미만일 경우 행동 종료 시 플로렌스 공격력의 백 퍼센트만큼 체력을 회복한다. 아, 삼 돌파는 턴이 올라간 거 빼고는 맛은 없네. 사 돌파 마조이즘 환각, 피해 계수가 이십 퍼센트 증가하고 알리오스가 존재할 경우 플레, 플로렌스의 공격력의 백 퍼센트만큼 체력을 회복시키고 한 개 전체 턴 동안 아드레날린 효과를 부여한다. 아드레날린? 공격력 십 퍼센트. 알리오스가 존재하는 경우 회복시키고, 아 맞네, 알리오스한테 거는 거네. 오돌파 해제하는 효과에, 아 쾌감 활성화, 오돌파 쾌감 활성화 해제하는 효과에 유도 기절이 추가되고 이 스킬 효과는 알리오스에게도 적용된다. 오돌파도 맛없고. 풀돌 수술 전 준비 패시브, 알리오스가 받는 피해가 삼십 퍼센트 감소하고 절망폭주의 효과가 변경되어 공격력 상승량이 삼십오 퍼센트로 변하고 반격 계수가 올라가네? 반격이 두 배? 피해를 입힌 후 해, 해당 피해량의 삼십 퍼센트만큼 자신의 체력을 회복한다. 절망폭주가 원래 이십 퍼센트였는데 삼십오 퍼센트니까 십오 퍼센트? 아니 아니 반격 횟수가 아니라 개수가 늘어요. 반격 횟수 자체는 그 일 돌파 효과로 사 회인데 데미지가 두 배가 된다고 보시면 되죠. 근데 설명만 봐서는 돌파가 좀 맛이 없는데? 직접 써보면 다른가? 네, 텍스트만 봐서는 그렇게 맛있어 보이지 않는데 일단 돌파를 추천은 제가 봤을 때 일 돌이랑 풀돌인 것 같아요. 한다면. 자, 그 다음에 뉴럴릭스 리몰딩, 아, 자, <clears throat> 뉴럴릭스. 자, 첫번째 전투 시작 시 리몰딩 지수 삼 점. 두 번째, 액티브 스킬 사용 후 자신과 알리오스의 체력을 공격력의 팔십 퍼센트만큼 치료한다. 세 번째, 자신과 알리오스가 공격 후 적에게 방어 감소 효과를 부여한다. 아, 반각! 반각이 생기네요. 어, 반각 맛있는데? 탁류가 반각이 딱히 없거든요? 반각 괜찮은데. 그 다음에 네 번째, 알리오스가 반격 후 공격 상승을 얻는다. 이것도 괜찮아 보이고. 그 다음에 다섯 번째, 결전기 마조이즘 환각 사용 시 모든 적을 자신 쪽으로 끌어당긴다. 이건 일반적으로는 좀 별로죠. 여섯 번째, 액티브 특별간호의 치료 및 정화 효과를 없애는 대신 범위 내 모든 대상에게 공격력 삼십 퍼센트의 범위 물리 피해를 입히는 것으로 효과가 변한다? 물리 피해? 예, 물딜덱에 넣어도, 아, 아니다. 이것 때문에 물딜덱에 넣기에는 좀 별론데? 맛이 좀 없는데? 어, 일단은 맛이 없네요. 이러면은 얘는 일 번 리몰딩 지수 삼 점, 그 다음에 삼 번 방어 감소, 사 번 공격 상승, 일, 삼, 사 이렇게 쓸 것 같은데? 일, 삼, 사. 자, 그 다음에 공용키는 자신의 실체 소환물의 공격력이 칠 퍼센트 상승한다. 실체 소환물이니까 어, 타리즈는 적용 안 될 거고요. 스프링필드.
그러니까 니키타나 아니면 안도리스 뭐 이런 애들한테는 쓸 수 있겠죠. 굳이 쓴다면은, 아 근데 니키타한테 쓰기도 애매한데? 체력 보너스라? 어... 이거는 그냥 제가 써야겠네요. 플로렌스가. 플로렌스도 힐이 체력 개수는 아닌데 영향력이 좀 적기도 하고, 그 다음에 플로렌스만큼 이렇게 소환수가 주력으로 딜하는 케이스가 없거든요, 아직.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이거는 그냥 플로렌스가 써야 될 것 같아요. 어, 자, 그 다음에 결합도 공용키는 공체방, 그리고 무기는 이아소. 자, 무기 효과 한번 봅시다. 어, 무기 좀 디자인 까리한데? 자, 공격력이랑 공격 보너스 옵션. 모든 실체 소환물이 주는 피해가 십 퍼센트 올라간다. 아군 유닛이 공격하기 전에 공격 대상에게 탁류의 디버프가 있다면 탁류 피해, 주는 탁류 피해가 증가. 이거는 자기 데미지가 아니고 아군 유닛이라고 그랬으니까 아군 전체. 해당 공격이 반격이라면 추가로 십 퍼센트 올라. 어? 전무 좋은데? 이거 니키타도 되잖아. 어, 전무 좋은데? 스프링필드도 반격이 되고. 어, 전무까지 괜찮은데? 일 돌 전무 괜찮은데? 탁류를 주로 쓰는 사람이라면 플로렌스 전무까지는 뽑아줘야 될 것 같은데? 아, 플로렌스 들어. <laughs> 아니, 개사기 듀오, 씨. 야, 이제 토로로도 빠지네? 개사기 듀오. 레인이랑 유희. 와, 근데 구천칠백은 진짜 어마어마하네. 이거 진짜 이거 쓴 사람들 리플레이 볼 수 있어야 된다. 일단은 테스트니까 토로로한테 써볼게요.
夢中になっても知らないよ。
자, 흥분제 걸었고,
給与は上がるんですか？
니키타 수류탄 던지고
正給与は上がるんですか？
댕댕이 소환.
現行犯で逮捕する。
자, 그리고 토로로 지금 흥분제 버프 걸려있거든요. 저 흥분제 효과 때문에 그럼. 자, 토로로 결전기.
星々を。
어, 지금 탁류덱 동물농장이에요. 곰, 개, 로봇이지만 새, 곰, 개, 새, 토로로 이제 궁 쓰면 드론 나오는 거.
わかりました。これがあなたの最後の輝き。逃がしません。
星々よ。
일단은 상대 턴 맞으면 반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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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당. 맞으면 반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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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당. 아, 땅. 두 번째니까 또 반격, 땅, 또 반격. <laughs> 야, 이거 센데? 지금 절망폭주로 전환됐네. 공격 증가. 아, 이거 지속이 일 턴밖에 안 되는구나. 풀렸네. 몇 턴 걸어줘야 되잖아 그럼 이거 흑문제.
了解しました。
일단은 춘전.
お茶をお出ししましょう。はっ。じらさないで。夢中になっても知らないよ。
자, 흥분제 걸렸고요.
給与は了解。
아, 삼 돌이다. 삼 돌을 해야 이 턴으로 증가하니까 흥분제 한번 쓰고 궁 한번 쓰고 이렇게 되겠는데, 그러다가 이 알리오스가 사라지면 안 되거든요? 리몰딩 지수 삼 점 소모라 플로렌스가 버프를 주는 게 아니라 궁을 써야 돼. 그렇게 되겠죠?
了解しました。
이번엔 궁. 궁 쓸 거니까 다시 속도 느리게 하고요.
全部注射しとくね。
자, 이러면 던지고
給与は上が るんです。
어, 리몰딩 지수 풀.
じらさないで。
이러면 또 이 턴 유지할 수 있고.
これがあなたの逃がし ません。
일 돌에서 리몰딩 지수 소모 이로 줄은 거 아니냐고요? 아, 그러네. <laughs> 맞네요. 삼 점 소모가 아니라 일, 저, 이 점 소모로 줄었구나, 일 돌이. 아, 맞아 맞아. 그러면은 이 점씩 소모라서 지금 안 사라진 거네. 그러니까 한 번 소모하면 삼 턴씩이네, 삼 턴. 오케이, 감사합니다. 자, 이러면 또 이 점 소모 되겠죠? 어, 그런 것 같아. 플로렌스 이 번이랑 삼 번만 쓰면 되는 것 같아. 일 돌 기준 이 스킬, 이 스킬, 삼 스킬, 이 스킬, 이 스킬, 삼 스킬 이렇게 쓰면 되는 것 같아요. 이, 삼, 이, 삼.
じらさないで。
명함은 이, 삼, 이, 삼 써야 될 듯? 이런 식으로.
星々よ。
어, 이렇게 운영하면 되는 것 같아요. 운영 방식은. 야, 탁류는 이제 하나만 더 나오면 완성이네? 과연 탁류의 마지막 빈자리를 채워줄 캐릭터는 누굴까?